녹화 꾸몽 녹화 녹화 꾸몽 녹화 꾸꾸꾸꾸 빨리 녹화 녹화 꾸몽 녹화 녹화 녹화
님들 오늘 식목일 4월 5일 식목임 이것도 버리고.
꾸몽 녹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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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화.
운터 마이크를 끈 상태로 오프닝을 하는 게 오프닝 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오.
와, 마블 다 버리는 거임?
운터는 버려도 마땅해. 운터 내 영상에서도 그러잖아. 근데
<laughs> 오늘 4월 5일 식목일이잖아요? 우리가 나무, 나무, 나무!
식목일!
나무!
먹을 식? 목일목?
먹을식 목, 무슨 목이요?
<laughs>
뭐야 이게 다야?
<laughs> 네?
나뭇잎은요?
나뭇잎 만들어주세요. 그거 하라고 불렀어요.
아, 식목일이 그건가? 먹을 식 나무목? 먹는 날개 나무를?
저기요, 저기요 꾸몽님.
네?
이런 나무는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흔한 나무들은 알아서 잘 자란단 말이야. 대를 잘 이어간단 말이에요. 알아서. 식목일에는 좀 특별한 나무들,
먹을 식 나무목!
운터 마이크 끌게요. 오케이, 껐어, 껐어.
멸종 위기종 같은 세계 특색 나무들을 심어줘야지. 제가 그래서 식목일에 심을 나무들을 준비해왔습니다.
저기요. 이거 캐면은 사과가 아니라 운터 코딱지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요. <laughs>
말 그대로입니다. 운터 코딱지 나무입니다.
도대체 이게 어디서 자라, 이런 나무가.
<laughs> 아니, 세계 특색 나무.
지지.
이거는 희귀종이란 말이에요. 봐봐, 하늘에서 코딱지 나오냐.
아, 이게 열매야?
<laughs> 겁나 더러워.
아, 이 나무의 열매.
아우, 겁나 더러워.
운터 코딱지.
요런 종의 나무도 있어. 요런 종의 나무도 심어줘야 우리 식목일에 이거 조금 그거 해주세요. 노약자나 이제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보면 안 됩니다. 이거.
아, 그런 나무가 있어? 독나무입니까? 독나무?
아, 됐다. 칠각별 나무입니다.
독불입니까? 나무가?
얘네들이 열매가 이렇게 자라요.
열매가 아니라 덩굴 아니야? 이 정도면? 이 정도면 덩굴이야.
아, 열매, 열매. 네. 이게 바로 그, <laughs> 저, 야, 이거.
뭐야, 이게 뭐야? 공룡.
<laughs> 이게 그 유명한 이제 생명을 불어넣은 인복.
아, 오케이. 얘한테 나뭇잎 달아주자, 그럼.
데스.
<laughs>
이 친구는 가을이 되면요 열매가 자랍니다.
열매가 단단한데?
아, 딴 열매, 딴 열매, 딴 열매.
딴 열매, 딴 열매. 오, 우와.
데스.
<laughs> 야, 썩었는데? 야, 야, 너 여기 올라가 있어봐. 여기 올라가 있어봐. <laughs> 야, 딱이네. <laughs>
너무 잘 어울린다.
나무 괴물 아닌가?
딱이네, 딱이네.
몬스터 나무야, 몬스터 나무.
나무 괴물인데?
이것도 해줘야 된다, 꾸몽님. 이 기억납니까?
이 뇌무?
전설의 나무. 뇌무 맞습니다.
맞지?
아, 완벽해.
뇌무.
뇌.
엄마.
<laughs>
<laughs> 아, 엄마구나.
세계 특색 나무입니다. 한번 보시죠. 나무.
나무.
운터 코딱지 나무.
운터 코딱지 나무.
독각나무.
얘는요?
독각나무 아들.
아, 얘가 아빠야?
아빠입니다.
아, 아빠 나무랑 얘가 아들이랑 얘 뇌무가 엄마.
뇌무. <laughs>
<laughs> 쟨 또 뭐야? 그냥 운터의 정신세계.
그런 것 같습니다. 저기요?
네?
얼마요? 이거 보면 안 돼요. 얼마요?
지지똥.